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Q&A를 찍는 날입니다. 예! 그래서 저번에 Q&A 질문을 해달라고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엄청나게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 20가지로 줄여서 이렇게 종이에 적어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원츄의 Q&A 시작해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해주셨던 제 본명은 김예원입니다. 제 나이는 2000년 6월 26일생, 그러니까 2017년 기준으로 18살 고2입니다. 내년엔 고3이네요. 다음은 제가 사는 곳을 또 엄청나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사는 곳은 경기도 파주시입니다. 이것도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진짜로. 정말 제 학교. 제가 영상에서 저의 학교를 되게 엄청나게 노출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댓글에 학교 어디냐고 물어보면 Q&A 영상에서 다 질문을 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학교를 밝히겠습니다. 저의 학교는 일산고등학교입니다. 저는 일산고등학교에서 제과제빵과에 재학 중입니다. 저희 학교에 대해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저희 학교는 일단은 특성화 고등학교고 저희 학교의 과는 총 6가지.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다니고 있는 제과제빵과, 조리디자인과, 뷰티디자인과, 인테리어 디자인과, 멀티디자인과, 생명화학공학과 이렇게 총 6가지 과로 되어 있고요. 저희 학교에 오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에게 엄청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 학교에 관심이 있거나 지금 일반 전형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저에게 개인적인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아는 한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제과 제빵과는 한 학년당 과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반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반은 3년 내내 같은 반이에요. 지금 벌써 2년 동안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다음 질문. 원츄님, 대학 가실 건가요? 취업하실 건가요? 저는 일단은 지금 현재로는 취업 계획은 없어요. 지금은 일단은 대학 진학을 생각 중이고요. 아직 1년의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때 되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꿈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일단 제 꿈은 이 푸드 크리에이터, 이 푸드 쪽으로 유튜브를 하는 게 저의 꿈이었는데 벌써 잃어버렸어요. <laughs> 너무 빨리 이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현재로는 뭐 하고 싶은 게 <laughs> 없어요. 하고 싶은 게 아직은 없습니다. 학교 다음으로 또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셨던 제 카메라 관련 질문인데요. 일단은 지금 이 찍고 있는 이 카메라는 소니 알파 5000이라는 기종이고요. 미러리스 카메라예요. 제가 베이킹 촬영할 때 쓰는 카메라는 캐논 600D라는 DSLR 카메라입니다.
어떤 촬영을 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카메라가 좀 바뀌어요. 많이 질문해 주셨던 건 제 편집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편집 프로그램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비메이커를 사용했어요. 근데 이 영상부터 프리미어 프로라는 편집 프로그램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보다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요즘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질문해 주셨던 건 제 키에 관련된 건데, 제 키는 학기 초에 잰 키로는 165예요. 165입니다. 그 다음은 원츄 이름에 관련해서 질문을 해주셨던데, 처음에는 제가 베이킹 관련 영상을 엄청 올렸어요. 약간 달콤하게 보일 수 있는 닉네임이 없을까 해가지고 제 원과 추를 해가지고 원츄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laughs> 제 렌즈에 관련해서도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제가 렌즈를 요즘에 좀 새로운 렌즈를 끼고 싶어서 계속 계속 바꾸고 있어요. 지금까지 영상에서 꼈던 렌즈를 소개해드리자면 여기 사진이 나올 겁니다. 이 렌즈는 렌즈미 베이글 3칼라 그레이라는 렌즈고요. 직경이 14.5 정도 돼요. 제가 예전에는 직경을 큰 거를 엄청 선호해서 꼈다가 요즘에는 좀 줄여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 렌즈는 제가 엄청 좋아했던 렌즈예요. 렌즈미 귀요미 렌즈 그레이라는 렌즈고요. 가격도 5,000원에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그래픽이 엄청 이게 눈에 확 띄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렌즈미 빅문캣 그레이라는 렌즈예요. 제가 원래 문캣 그레이를 사려다가 문캣이 없어서 빅문캣으로 대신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샀던 렌즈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꼈던 렌즈가 문캣 그레이라는 렌즈예요. 제가 중학교 때는 계속 브라운 렌즈를 끼다가 어느 순간 그레이 렌즈에 한번 빠졌더니 계속 그레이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것도 엄청나게 질문을 해주셨죠. 제 틴트! 제 틴트에 관해서 엄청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라이브 스트리밍 때도 엄청나게 말씀드렸지만 토니모리 립톤 게릿 틴트 4호 레드핫이라는 색상이에요. 입술이 굉장히 예민해서 매트하고 끈적끈적하고 이런 거를 못 발라요. 약간 젤 틴트 형식으로 낸 거밖에 잘 못 발라요. 그래서 이 틴트를 한번 사용했는데 끈적거리지도 않고 매트하지도 않고 촉촉하고 엄청 좋은 거예요. 이 틴트만 지금 한 8통째 <laughs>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틴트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진짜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꼭 달렸던 댓글인데요. 화장법 올릴 생각이 없냐고 엄청나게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항상. 근데 제가 화장을 잘 하는 편이 아니고 화장의 화자도 잘 모르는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무쌍 화장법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촬영을 한번 지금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조금 기다려주세요. <laughs> 다음으로 질문 많이 해주셨던 게 옷 어디서 사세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일단 대체적으로 후아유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요. 제 옷이 거의 50벌 있으면 거의 30벌은 후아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옷을 입어보고 사는 걸 좋아해서 인터넷으로는 구입을 해본 적이 없고요. 항상 백화점이나 후아유, 동네 그냥 길거리 가다가 티셔츠 예쁘면 이거 그냥 사요. 인터넷으로는 구매하지 않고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는 후아유에서 가장 제일 많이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저의 <laughs> 가족관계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희 가족관계는 엄마, 아빠, 저, 오빠 이렇게 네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남자친구 있으세요? 라는 댓글이 있는데 없어요. 애칭 정할 생각이 있냐고 계속 물어보시던데 애칭 정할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원츄라는 이름과 구독자 애칭이 어떤 게 잘 어울릴지 제가 생각을 아직 못하고 있어요. 혹시 원츄와 관련돼서 예쁜 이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거기서 몇 가지 골라서 여러분들의 애칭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저의 소속사 관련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제 소속사는 다이아티비라는 소속사입니다. 제가 다이아티비 신년회 영상도 올린 적 있고요. 다이아티비에서 푸드 크리에이터들끼리 모인 영상들도 올린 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보면 푸드 크리에이터 언니들과 함께, 언니들? 오빠들과 <laughs> 함께 같이 놀러 다닌 영상도 있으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좋아하는 연예인이 누구세요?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은 사실 학기 초에는 없었어요. 근데 프로듀스라는 방송을 보면서 이 연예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워너원입니다. 제가 쇼콘 영상도 올린 거 보셨죠? 저는 워너원만 좋아하고요. 워너원에서 또 누굴 제일 좋아하냐? 저는 박지훈 군과 이대휘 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직 최애를 정하지 못했어요. 저는 다 좋아하는데 이 두 분을 굉장히 더 좋아합니다. 그렇게만 알아주세요. 그리고 제 단발로 왜 잘랐냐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고등학교 1학년 되면서부터 기른 머리가 한 여기까지였어요. 2년 동안 기른 머리가. 항상 제 친구들이 단발 좀 해라, 긴 머리가 안 어울린다, 약간 이 소리를 2년 동안 계속 들어왔어요. 계속 단발 좀 해달라, 단발하면 더 괜찮아질 거다, 약간 이런 거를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매직을 하는 김에 그냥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 없냐고 하는데 이 영상은 없어요. 제가 그냥 미용실 가서 자를까요 말까요 자를까요 말까요 하다가 그냥 확 잘라버린 거라서 영상이 없습니다. 영상 올리는 날이 언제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원래 매주 2번 8시 반에 영상을 올리기로 했었는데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학교랑 유튜브랑 병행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학교가 늦게 끝나면 또 피곤하고 또 촬영하고 편집하기가 굉장히 되게 요즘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로는 자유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항상 8시 반이고 대체적으로 주말에 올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방학이 되면 좀 영상을 더 많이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영상이 많이 많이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제 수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 수익을 받고 있고요. 이게 수익이 얼마라고는 얘기하지 못하겠지만 친구들을 한 달 알바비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질문해주셨던 게 베이킹 영상 언제 올리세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처음에는 베이킹을 찍었을 때 그냥 부모님이랑 뭐 가족들 다 집에 있는 상태로 TV 소리만 조금 낮춰달라 하고 그냥 브금을 깔아서 그 소리를 다 묻히게 그냥 했는데 요즘 따라 베이킹을 찍을 때 좀 퀄리티 있게 찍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집에 아무도 없는 날에 베이킹을 촬영하려고 하는데 제가 촬영하는 공간이 가정집이다 보니까 집에 가족이 없는 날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항상 그냥 베이킹 촬영이 계속 늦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베이킹은 아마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씩은 꼭 올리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천에 옮겨야 되는데. <laughs> 그 다음, 미니 팬미팅 계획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계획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주실까요? <laughs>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주신다면 저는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laughs> 미니 팬미팅에 대해서 괜찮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또 물어보셨는데 제가 진짜 정말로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입니다. 진짜 떡볶이를 일주일에 5번 이상은 먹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 떡볶이만 맨날 먹고 살 수 있어요. 저희 동네에는 엽떡 비슷한 불떡이 있는데 이 불떡을 제가 일주일에 2번씩 꼭 시켜 먹습니다. 그리고 뭐 감탄 떡볶이, 조스 떡볶이, 그냥 떡볶이랑 떡볶이는 다 좋아해요. <laughs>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격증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격증은 한 개입니다. 제빵 기능사 자격증이 있어요. 아마 내년 초쯤에 제과 기능사를 시험을 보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제 핸드폰 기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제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 6S 골드입니다. 골드. 예. 영롱하지 않나요? 골드?
정말 예쁜 아이폰입니다. 여러분 아이폰으로 갈아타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약 20가지의 질문을 한번 답변을 해봤는데 어떻게 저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나요? 오늘은 기본 정보에 대해서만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다음에는 또 댓글 읽기나 큐앤에이 2탄 이렇게 영상을 또 만들어 볼 계획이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